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5과 to부정사와 동명사 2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을 쌓이는, 실력이 쌓이는 적용 훈련. 자, 보자. 조금 빠르게 가볼까요? refuse 다음에 to였어요. 예. 여러분들 공부했다는 가정하에 제가 갔습니다. 자, regret은 좀 볼게요. regret은 일단 얘는 안 되고 얘냐 얘냐인데 이게 나오면 후회하는 거고요. 그쵸? 이거 나오면 이거 하게 되어서 유감이다가 되는 거였죠. 오케이. 근데 이제 inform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써놓을게요. 여기다가 공지하다 이런 뜻이요. 알려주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비행기가 취소되었다라고 너한테 알리게 되어서 유감입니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럼 이게 정답이죠. 이 비행기가 취소되었다는 것을 너한테 알렸던 것을 후회한다. 아, 좀 이상하죠. 예, 선생님 이거 되지도 않아요. 아니 뭐 될 수는 있죠. 근데 좀 어색하잖아요. 그죠? 예. 플랜은 뭐뭐 할 것을 계획하는 거니까 to부정사. Have difficulty ing 앞에 숙어 제가 외우라고 강조한 것에 있습니다. 다시 설명 안 해요. Did you forget? 자, forget은 to가 나오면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Ing가 나오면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그러니까 너는 어저께 안 왔네. 너 어제 안 왔어. 너 병원에서 그녀에게 방문하겠다고 약속한 걸 잊었니? 약속할 것을 잊은 게 아니라 약속한 걸 잊은 거죠. 왜? 너 어제 안 왔잖아. 너 약속한 거 잊었어? 이렇게 돼야죠. 그죠? 예. Put off 뭐였죠? 미루다 라는 뜻이었고요. 그죠? 미루다 뒤에는 ing라고 했습니다. 그다음 be accustomed to 얘는 전치사 to라고 했어요. be accustomed to는 그래서 driving이 됩니다. 전치사 ing. 오케이. <clears throat> 그다음 avoid는 ing였죠. 오케이. Stop은 뒤에 to랑 ing 둘 다 올 수 있는데 어떤 차이였죠? 여러분 써보세요. 생각해보세요. Stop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Stop ing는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 그러면 춘천에서 on the way to는 오는 길에 이런 뜻이죠. 춘천에서 오는 길에 우리는 멈췄다. Rest area는 휴게소에서 점심을 먹기 위해서 멈춘 거겠네요. 그럼 to have가 되겠네요. 그죠? 자, 얘는요, be supposed to 동사 원형 엄청 중요한 숙어 위에 써 있습니다. Be supposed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비록 버스가 at a certain hour, certain은요 특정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7시, 6시, 5시 이런 식으로 특정 시간에 depart는 출발하다, 출발하기로 되어 있지만 종종 늦는다 이런 얘기죠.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Be supposed to 부정사. 동사 원형이니까 depart 그대로 나와죠. To depart. 오케이. Regret은 뭐였죠? To와 ing. To는 뭐뭐 하게 되어서 유감이다. 그렇지만 결국 그걸 할 것이다 라는 얘기였고 ing는 이미 했던 것에 대해서 후회하다.
그의 부모님께 거짓말을 했던 것에 대해서 후회하는 거죠. 그죠? To hide his test score. 여러분들 이런 거 하나요? 시험 점수를 숨기기 위해서, to부정사 배웠으니까 숨기기 위해서 부모님들에게 거짓말을 했던 것을 후회한다. 자, 그 다음에 can't afford to. Afford to는 뭐뭐 할 만한 여유가 되다라는 뜻이었죠. Afford to 기억하시고 to own이죠. Roughly 알아두세요. 대략. 그죠? 대략 70%의 이 도시의 가족들은, 가정은 집을 살 수 있을 여유가 없다라는 거죠. 예. Cannot help ing 너무 중요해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앞에서 공부했습니다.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하지 않을 수 없는 거니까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은 저의 수업을 듣고 성적이 잘 나오지 않을 수 없다. <laughs> 그죠? 잘 나오지 않을 수 없다니까 무조건 잘 나온다 이 말인 거죠. 딱 이해되죠. 그쵸? 예. 그다음 decide는 to부정사였죠. 그가 우리를 도와주기로 결정, 도와주지 않기로 결정을 했을 때 나는 울 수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죠. 이 정치가는요, denied legally having이 되겠죠. Deny는 ding 뭐뭐 할 것을 부인하다. 했던 것을 부인하다. 그러니까 불법적으로 외국 은행에서 돈을 가진 것을 부인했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2번 보죠. Make sure는요, 뒤에 to부정사라고 했습니다. You need to 다 to예요. 이건 딱히 제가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되니까 넘어갑니다. Hope to가 되겠고요. Suggest는 ing 이건 그냥 그냥 외워놔야 돼요. 그 다음에 remember 여긴 공부해야 되겠죠. 자, please remember to는 뭐뭐 할 것을, paying 했던 것을. 자, deposit이라고 하는 것은 보증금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making a reservation은 예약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예약을 하는 시간에 100달러의 보증금을 집어넣을 것을, 낼 것을 기억해라 라는 얘기가 맞겠죠. Raccoon은 decide to. 이렇게 이거 decide to고요. 그다음에 make it stop, stop 뒤에 ing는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자, 이 건물의 직원들이 try to make it stop climbing. 아, 요건 앞에서부터 읽어야 될 것 같아요. 라쿤, 너구리가 결정했다. 25층. 자, 여기 스토리가 층이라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예. 2층짜리 건물을 올라갈 것을 결심했다. 이것은 월요일에 여행을 시작했고요. 이 건물의 직원들은 이것이 올라가기 위해서 멈추도록 만들다 아니죠. 올라가는 것을 멈추도록 만들려고 노력했다가 되는 거죠.
이것은 계속해서 이것은 그것을 무시했다. 이것은 raccoon이고 them은 이 직원들이죠. 직원들을 무시했다. 이 kept, 이거는 둘 다 알아둬야 돼요. Keep ing, keep from ing. 이건 계속해서 하다란 뜻이고요. 이거는 멈추다란 뜻이죠. 뭐뭐 하던 것을 막다란 뜻이죠. 얘가 raccoon이요. 너구리가 사람들을 무시했고 계속해서 올라갔겠죠. 예, 그러니까 kept going up이 맞겠죠. 이건 안 하는 거예요. 오케이. 19번 슈퍼마켓은 is considering closing. 이거 시험에 많이 나와요. 이거 많이 나와요. 알겠죠? Consider는 고려하다란 뜻일 때, 그죠? 뒤에 목적어를 ing를 받는다는 거 꼭 외워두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 슈퍼마켓은 해석해 보면 일요일에 문을 닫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거죠. 직원들은 원합니다. 시간을. 그들이 하고 싶어 하는 것을 what they love to do. 그들이 하고 싶어 하는 것을 할 시간이 되는 거죠. Love 다음에 to가 맞죠. To나 ing 둘 다 된다고 했어요. prevent는 A from 뭐였습니까? Ing였죠. 예, 그러니까 여기는 doing으로 가져야겠죠. 오케이. 자, 20번은요. Want 다음에는 to work죠. want to는 넘어가고요. enjoy 뒤에는 ing라고 했죠. 전치사 뒤에는 ing 맞네요. 그렇죠? 예, 다 맞아요. 이거는 제가 해석을 강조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여기까지는 이런 정도까지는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 1번부터 보죠. 실전을 통한 적용 훈련 3번. A man in a subway station took out his violin. 지하철의 역에 있던 남자가 자신의 바이올린을 꺼내서 연주를 시작했다. Start는 뒤에 to부정사 ing 둘 다 올 수 있다고 했어요. 그는 45분 동안 연주를 계속했다. Keep ing 계속해서 연주하다. 맞네요. 그렇죠? 에이, finish 다음에 ing죠. 틀렸죠? 네. Expect 뒤에는 to부정사 맞고요. 자, do they stop to admire it or enjoy it? 이거는 사람들이 이것을 예쁘게 보았는가? 그들이 이것을 감탄하기 위해서 멈췄을까? 아니면 즐기기 위해서 멈췄을까? 맞네요. 그쵸? 예, 정답은 3번 맞고요. 2번 보죠. 우리의 눈이나 이건 신장이에요. 신장. 이건 폐, 간, 심장. 예, 얘는 신장. 얘는 심장. 그죠? 이런 것들 아니면 다른 장기들이 멈춘다면 어씨, 죽는 거죠. 그러면 그죠? 이제 stop working이 돼야죠. 그죠? 작동하는 것을 멈춘다면이 돼야 되니까. 오케이.
이거 약간 흥미로운데요. 아니면 사고에서 다친다면 which ones, which ones는 어떤 것들이, 어떤 것, 심장이나 폐 같은 것들 중에 어떤 것들이 can be replaced, 대체될 수 있을까? 정답은 all of them이다. 다 할 수 있다. Except 뭐뭇을 제외하고, 뇌를 제외하고. 오케이, 네, 뭐 그렇대요. 나머지는 됐고 consider 뒤에 ing 나온다고 했죠. 이 정도. 나머지 넘어갈게요. 자, 3번 보죠. Remember 나왔네요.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했던 것을 기억하다. 인간은 용서에 대한 forgiveness, 용서에 대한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는데 나는 영국에 있는 커벤트리라는 마을에 몇 년 전에 방문했던 것을 기억한다. 나는 서 있었다. In the shell of the cathedral. Cathedral이라고 하는 건 성당이죠. 성당. 성당의 껍데기 안에서, 그러니까 성당 안에서 서 있었다. 어떤 성당이냐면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활용해봐야죠. 이렇게 돼야죠. Attack은 공격하다란 뜻이죠. 근데 선행사가 지금 성당이죠. 성당이 나치에 의해서 2차 세계대전 동안에 공격을 당했었겠죠. 그렇죠? 자, 우리 앞에서 1과에서 배웠어요. 관계대명사 나오면 선행사 찾아야 된다고. 그렇죠? 그리고 2과에서 선행사와 뒤에 있는 문장과 연결시켜서 능동인지 수동인지 찾는 것도 공부 다 했습니다. 근데 이 성당이 공격을 당한 거니까 수동태. 오케이. 다음에 모든 사람은 동의했다. agree인 뒤에 to부정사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알겠죠? 이거 2번, 이 B번 이런 것도 여러분 진짜 잘해야 돼요. 네. 자, 서술형 훈련 가보죠. 문 좀 닫아야 될까요? Do you mind me? Mind는 꺼려하다라는 뜻이었어요. 네, 근데 mind 뒤에는 ing였어요. 네, 뭐뭐 하는 것을 꺼려할게? 너 내가 문 닫는 거 꺼려할래? 이렇게 묻는 거예요. 네. Why don't you try? 야, 한번 입어보는 게 어때? Try to는 노력하는 거고 ing는 해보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Regret 뒤에 to는 뭐뭐 할 것, 뭐뭐 하게 되어서 유감스럽다. 그죠? Ing는 뭐뭐 할 것을 후회한다. 했던 것을 후회한다. 그러니까 그것을 산 것을 후회한다. 그러니까 regret buying이 되겠죠. They agreed to follow가 되겠죠. Agree to라고 했죠. 네. When it comes to, 자, 이것도 앞에서 배운 겁니다. 엄청 중요해요. When it comes to, 뭐뭇에 관해서라면 이런 뜻이고요. When it comes to 뒤에는 ing.
난 오후에 그녀를 만났던 것을 절대 잊지 않은 그녀를 만났던 것이죠. 예, I will never forget. 그 다음에 만났던 거니까 미팅이 되겠죠. 이렇게. 이 페스티벌의 주최자들은 애완동물을 집에 두고 오기를 제안했다. 제안했다가 동사네요. 그렇죠? 제안했다니까 suggested. suggest 뒤에는 ing. Leaving your pets가 되겠네요. 그죠? 한 범인은 가까스로 도망치는데 성공했다. 가까스로 뭐뭐하다 manage to. 한 범인이니까 one criminal. 오케이. Crime은 범죄. 오케이. criminal은 범죄자예요. 오케이. 한 범죄자는 가까스로니까 managed. 탈출하다 escape. 오케이. 나머지 하나는 잡혔다가 되는 거죠. 어법상 틀린 부분. Committee는요. 이 위원회는 위원회란 뜻이죠. Unanimously. 이거는 만장일치. 이것도 중요한 단어예요. 만장일치. 만장일치로 결정했다. Decide는 뭐뭐 하기로 결정한 거니까 to죠. 미래에 뭐뭐 할 것에 대한 거니까 extend가 돼야 되겠죠. 고친 이유를 서술하셔. 아, 이거 문제 까다롭네. Decide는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까요? 그렇죠? 여기가 틀렸겠죠. <laughs> You should remember, remember changing은 바꿨던 것을 기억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water purifier는 정수기거든요. 예, 정수기를 규칙적으로 너의 정수기에 있는 필터를 규칙적으로 바꿔야 할 것을 기억하는 거죠. 바꿨던 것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바꿔야 할 것을 기억해야만 한다가 되니까 이거는 to change가 되겠네요. 그죠? 예, 이유 설명을 제가 좀 했죠. 해석상 뭐뭐 해야 할 것을 기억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remember to가 돼야 되겠죠. 오케이. 앞에 강의보다는 조금 짧았네요. 그쵸? 이게 왜냐하면 이제 암기를 해서 풀 수 있는 부분이 좀 많다 보니까 그렇게 됐고요. 그죠? 네. 여기까지 부정사, 동명사 5과의 수업 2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